네, 와.
오?
뭐야?
와, 어머머.
흑염소라니.
이야, 보양식.
이야.
보양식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오.
8년 됐습니다. 하루에 비수기 때는 7, 80명, 많을 때는 150명.
하루에요?
비수기가?
이야.
야, 맛집이구나.
거의 6시, 7시 사이에 무조건 제가 식당을 나가거든요. 그리고 육수 끓이고 뭐 기본 야채 손질, 음식 해줘야 되고 밥도 해야 되고.
어휴.
야, 저거를 다.
와.
와.
어우야.
우와.
우와.
혼자 어떻게 하신대?
아니, 원래 제가 했다 허리 아파서 못합니다.
예, 그래요.
예.
와.
어머, 와.
안녕하세요.
아.
이걸 이렇게.
아유, 서빙도 직접 하시네요. 아유.
야, 멀티는 계산까지 다. 저렇게 간식도 해준 거야?
진짜 쉴 틈 없다.
배고파.
아이고, 본인
아유, 못 드셨네.
7, 8. 예. 좀만 기다리셔요. 네.
갑자기 두 달 전에 허리에 또 협착증이 와가지고 또 허리가 엄청나게 못 쓸 정도로.
아이고.
아이고.
너무 신경적이 많이 아프다 보니까 지금은 막 그 휠체어 타고 다니다가 또 그냥 목발 짚고 다닐 정도로 진짜 다리를 이제 절단하고 싶을 정도, 그 정도로 아플 정도예요.
아유, 근데 이렇게 아프신데 어디 가서.
좀 아프실 텐데. 걷는 거 자체가.
아이고.
목발을 짚고 그 거동을 못하는 정도인데 그걸 고쳐야 낫는 거고, 아프면 아픈 만큼만 손해야. 낭비야, 낭비. 아픈 것은 인생의 낭비야.
공무사업 안 냈지라?
뭐 아직 안 했어. 안 했고.
네.
공모사업을 앞에 벽공원 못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주말학교는 안정이 돼 있는데 남녀 노인네들이 어느 정도 그 오게끔 하는 뭔 프로그램을 생각해서 만들어주는 게 더 낫지 않겠어요? 제가 봤을 때
뭘 운영하시나?
숙제인 것
지역 구의원 느낌으로 이렇게.
제가 좀 잘난 척이 아니라 지역에서 맡은 일이 많죠.
이야.
야. 많은 일 하시는구나.
저희가 이제 마을이 크다 보니까 한 350명 정도 돼요.
야.
우리 저희 시골 같은 데는 한 70%가 다 65세 이상이에요. 노인분들이라 제가 뭐 특별하게 그럼 해가지고 그 주방장 두고 뭐 짜장면 봉사라든지
이야, 야,
와.
친구들 데리고 이제 카네이션 봉사라든지
어우야.
애들이 이제 초등학교 다니다 보니까 운영위원장을 하면서 그 저희 마을에다 도서관도 또 시골 같은 데는 특히 뭐 할 것이 뭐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주말학교죠. 어떻게 보면 주말학교를 운영하고 그렇게 많이 이제 그런 활동을 많이 했어요.
너무 멋있다, 진짜.
가세요. 감사해요.
야, 이제 미션이 이제 끝났구나.
아, 정말 열 사람 몫을 하시네요.
말도 안 된다, 혼자. 와.
누우실라고 힘들었어.
여보세요? 휠체어 아니요, 그냥 목발 두 개 짚고 다녀. 아유, 진짜. 보니까 모르겠더니. 취업해 보니까 안쓰러운 거 온 거보다 딱 처음 봤을 때 좀 짜증이 먼저 나더라고. 안쓰러운 거보다 그런 말 별로 안 느껴지고, 아, 저렇게 폭삭 늙어가지고 목발 짚고 다녀봐라. 나이가 50대 초반인데. 자꾸 아프다고 하는데 그런 말을 들으면은요, 안쓰럽지가 않아요.
왜?
신랑은 일을 안 하고 나가는 편이에요. 10번에서 8번 정도 나간다고 봐야죠, 쉽게 말하면. 예. 무조건 전화 오면은요, 나가기 바빠요. 그런 건 전 이해 안 돼요.
아, 일을 안 하시고?
같이 하신다고.
근데 신랑은 본인이 이렇게 활동이라도 하고 있으니까 손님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근데 난 이런 거 필요 없다고, 안 와도 된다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막 손님이 막 9시, 10시 때까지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혼자 상 치우고 설거지 하려면 힘들잖아요. 상만 치워줘도 어디예요. 그러면 일이 절반이 줄은 건데요.
맞아.
한 산더미가 있어도 안 도와줘요, <laughs> 원래요. 있어도 안 도와줘요, 원래 성격이요.
아이고야. 아.
나 대기 좀 하려고.
알아서 좀 쉬어, 선우가. 이제 가게로 오시는군요. 아이고, 근데 지금은 도와주시기도.
어? 저기, 저기, 저.
이렇게 저쪽 해야 돼. 엄마 계속 저쪽 해야 돼.
아우, 어떻게.
아우. 아, 허리가 아프면 진짜.
허리가 아프면 진짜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이게.
500원인가 올랐나? 네, 모르겠어요. 16,000원인가 16,500원인가. 네.
나한테 엄청 서운한 게 있는가? 얘기도 안 하고 가잖아요. 너무 막 서운하더라고. 그래서 한두 번이라도 좀 서운 안 하게끔 좀 얘기 좀 하지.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서럽더라는 게 나도 이제 응? 이렇게까지 아픈데. 엄마, 그저 잠깐만 저건.
뭐
하고. 아니.
그냥 아픈데 집에서 쉬어요. 또 거기서 병원에서 웬만해서 움직이지 말아 했으니까 또 무리해서 움직여갖고.
아, 그래도 해야지 할 것은. 해야지 가면 안 해?
아빠 안 하라는 게 아니고요. 하더라도 딱 기준점을 딱 정해놓고 서서히
아, 기준 좀 정해 좀. 그러면 그렇게 똑똑하면.
내가 뭐가 똑똑해. 나는 그렇게 말하는 거지.
똑똑하면 정해하면 되지.
지금 아파갖고 친구들 안 만나지. 맨날 연말 되면 친구들 만나러 다니고 항상 모이면 다 갔잖아. 애들 좀 봐주고 식당 마무리해달라니까 아빠 하지도 않고 내 주제에 뭘 그런가 하냐. 그냥 식당에서 처박혀갖고 일이나 하고 그래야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그렇게 몸 멀쩡했을 때는 돌아다니면서 나 쳐다도 안 보더만. 내가 진짜 일을 하다가 화상을 입었는데요. 이러고도 제가 일을 했어요.
너무 심하게 다치셨었네.
아유, 뜨거운 게 다 발등으로 쏟아졌구나.
좀 싫은 말도 안 하고 그렇게 조심하라 했지. 딱 그게 끝이에요.
너무 서운하네요.
신랑이 지금 입원해갖고 왔는데 저도 깜짝 놀래 저렇게 안 좋을 줄은 몰랐거든요. 좋게 봐야 되는데 막 신랑 그것만 생각을 하면은요 너무 미워하는 감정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미워하는 감정이 너무 많아서요. 일이 먼저가 아니고 바깥 생활이 먼저였어요.
나도 똑같아. 나도 뭐 맺힌 게 많다고. 요즘 들어 더해. 그래도 애 아빠고 가장인데, 어? 가장 노력을 못했다고 그냥 그렇게까지 외면하고 그냥 가버려? 아파도 뭐 병문안 온 적도 없고, 그들은. 창피해서 나는 눈물 나, 눈물 나. 내가 그렇게 못했어도 이렇게까지 대접받아야 되나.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어차피 고생을 해도 내가 고생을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럴 때만 생색내는 것 같아. 그냥 현재 상황 갖고 우리가 그러면 불만이 없어야 되는데 내 생각에는 내가 보다 더 맺혀 있는 게 더 많다고 생각해.
나도 알아, 그것은. 사람이 어떻게 다, 응? 몇 개는 그래도 장점이 있겠지만은, 응? 엄마 입장에서만 단점만 생각하잖아.
그렇게밖에 안 보여져, 제 눈이요, 제 마음이요.
맺힌 게 많으시구나. 응?
오빠, 그러니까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거 하면서 나도 내 마음속에 치료를 받아야 돼, 내 스스로.
아니, 프로그램이든 뭐든. 아니, 이 프로그램이 어쩌든, 하고 그 콧구멍 감정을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해.
오빠가 그러면은 봐봐, 이거는 우리가 대화가 안 되는 거야. 내 감정이
아니, 가면 어떻게 풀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풀어줘야 되는데?
아.
그래서 대화를 해봐도 아무 대화를 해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난 대화를 하는 게 싫다고.
안, 한숨을 놔야 된다고, 숟가락. 응? 자기 주장을 조금 놔야 되는데 자기 주장 조금도 안 놓고 그냥 끝까지.
아.